자, 한 놀라운 실험이 수행이 됐어요. 우연히 수행이 됐대. 일본의 인류학자에 의해서요. 자, 근데 이 사람 뭐 하고 있었냐면 시도하고 있었대. 완화시키려고요. 인구가 과밀된 것과 배고픈 문제를 완화시키려고 시도하고 있는 한 일본 인류학자에 의해서 어떤 놀라운 실험이 우연히 수행이 됐어요. 어디에서의 문제점이었냐? 원숭이들 군집에서요. 일본 남부의 어떤 섬에 있는 원숭이 군집이 인구가 과잉되고 그 다음에 배고픈 문제가 있었나 봐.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뭘 하다가 우연하게 뭔가를 발견하게 됐어. 에 대한 얘기죠. 자, 뭘 발견했냐? 그 인류학자가 던졌다. 밀알을 모래 해변에 던졌어요. 이제 어려워졌지. 분리하기가 어려워졌어요. 그 밀알을 하나하나 뭐로부터? 모래알로부터 분리해내기가 어려워졌죠. 이제 섞여있는 그런 상황이지. 자, 그런 노력은 심지어 소비해요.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해요. 뭐보다? 그 모여진 밀알을 먹는데 제공하는 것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끔 한대요. 무슨 얘기야? 먹어서 얻는 에너지보다, 이거 굳이 굳이 찾아가지고 먹어서 얻는 에너지보다 이걸 찾는 데 쓰는 에너지가 더 많이 들어에 대한 얘기요. 자, 근데 이걸 왜 했을까? 죽으라고? 그러지 않았을까? 그치?
죽으라고요?
인구가 그 원숭이 개체가 과밀됐다며. 그러니까 뭐야, 먹는 문제도 있었다며. 그러니까 못 먹게끔 이렇게 해서 먹어봤자 쓰는 에너지가 더 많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죽여버리려고 했던 거 아닐까? 그랬을 것 같은데? <laughs> 쓰잘데기 없이 이거를 던지진 않았을 거 아니야. 뭐 아무튼. 자, 그랬는데요. 근데 한 영리한 원숭이 이모라는 애가 있거든. 걔가 우연일 거야. 아니면은 욱해서 그랬을 거야. 뭐 했어요? 한 줌의 그 혼합물을요. 모래알이랑 밀알이 섞여 있는 거를 물속에다가 던졌어요. 자, 당연히 어떻게 됐었어? 밀은 뜨고요. 모래는 가라앉죠. 그 사실이 어떤 거였어? 이모가 명백하게 주목했던 바로 그 사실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던졌어. 열받아서 던졌어. 던지고 보니까 밀알만 딱 뜨네. 아, 그래서 거기에 주목하게 됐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sift라고 하면은 거르다, 걸러내다, 필터 아웃의 뜻이었죠. 걸러내는 과정을 통해서요. 그녀는 이모지. 그 이모라는 원숭이가 먹을 수 있었어. 잘 먹을 수 있었어요.
자, 그래서 반면에 근데 나이든 원숭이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 그들의 방식이 확고해. 이런 원숭이들은 그녀를 무시했어요. 그런 한편 더 어린 원숭이들은 이해하는 것처럼 보였대요. 그녀가 발견한 것의 중요성을 이해한 것처럼 보였대요. 그래서 그것을 모방했어요. 중요한 부분은 여기부터예요. 자, 그래서 in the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로 넘어간 거지. 다음 세대에서요. 그 관습이 더 널리 퍼졌어요. 그래서 오늘날 모든 원숭이들, 그 섬에 살고 있는 모든 원숭이들은 잘해. 물로 걸러내는 거를 잘 하고요. 이게 바로 예시예요. 어떤 예시예요? 문화적인 빈칸의 예시예요. 라 그랬죠. 핵심은 뭐예요? 뭔가를 발견했고 다음 세대까지 이어졌어요에 대한 얘기잖아. 그렇기 때문에 문화적인 전통이에요가 가야겠죠. 나이든 원숭이들은 안 하는데 어린애들만 하는구나. 그러니까 갈등이야. 이게 아닌 거야. 그게 핵심 포인트가 아닌 거고 어쨌든 얘네들이 받아들여서 모방했어요. 그래서 다음 세대까지 잘 전달이 됐고 오늘날도 그렇게 하고 있어에 대한 얘기가 핵심 포인트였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대 세대 걸러져 오는 거 tradition에 대한 얘기였던 거예요. 자, 내용 간단했지? 그래서 뭐 별로 쓸 것도 없는데요. 간단히 정리하면요. 실험에 대한 얘기였어요. 그래서 원숭이가 모래알과 밀알이 섞여 있어서 이거를 물에 걸러서 섭취하는 방법을 찾아낸 거죠. 그래서 이걸 뭐 했어요? 다음 세대에 전달했고요. 결국에 이게 바로 문화적 전통인 거야 라고 얘기를 한 거네요. 문화적인 전통이지. 왜? 모든 원숭이들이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이 섬에 살고 있는 원숭이만 그런 거잖아. 그래서 이 섬 자체의 문화가 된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요. 그래서 주제문 찾으세요 라고 하면 요 제일 마지막 문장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빈칸 있는 요 부분 특히나 cultural tradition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 핵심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13-3 갈 건데요. 이 13-3의 내용은 우리 아까 봤던 거 그거 있잖아. 뭐 봤냐? 언어가 원시적이라고 생각해. 자기 민족 중심적인 거야. 약간 이런 거요. 그거랑 비슷한 얘기예요. 자, 그 사실은 대다수가, 지구의 인구의 대다수가요, 최소한 어느 정도의 다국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라는 그 사실은요, 명백하게 나타내요. that절을 나타내는데 <coughs> 제2 언어를 더하는 것이 특히 눈에 띄는 재주가 아니야 라는 것을 의미한대요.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일단은 이 글의 핵심 키워드요. Multilingual competence에 대한 얘기하는 거지. 다개국어 하는 거요. 자, 다개국어를 하는 사람들이 근데 요즘에 어때? 많아. 대다수가 다 해. 어느 정도는요. 우리도 다 하는 거야. 한국어와 영어 할 수 있잖아. 영어를 막 유창하게 말하고 지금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수준에 라 그랬기 때문에 지금 웬만하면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건 다시 얘기해서 무슨 얘기야? 크게 뭐 특별한 재주라고. 별로 특별한 재주가 아니야. 다 하니까. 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and yet 이라고 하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히 강력한 언어적인 그룹 안에서는요. 강력한 언어적 그룹이 누구야? 그렇지. 영어권 사람들이요. 이 영어권 사람들 안에서는요, 이것이 흔하다. 뭐가 흔하냐? 이러한 언급을 발견하기가 쉽대요. 근데 뭐에 대한 언급이냐? 관련된 어려움에 대한 언급이요. 이 관련된이라 그러면 당연히 뭐랑 관련된? 언어를 배우는 것과 관련된에 대한 얘기겠지. 모국어 말고 제2 언어 배우는 거. 외국어를 배우는 것과 관련된 어려움에 대한 언급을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고요. 또 뭐에 대해서도 언급한대? 이상한 부족이요. 언어적 능력에 나 특이하게 이 언어적인 능력이 없어? 이렇게 말하는 걸 자주 볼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이 언어적 능력은 supposedly possessed니까 아마도 소유되어져야 되는데 있어야 될 언어적인 능력이 이상하게 없네 라고 말하는 걸 보게 될 거래요. 됐어요? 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다개국어를 하는 능력에 대한 얘기였고요. 이 제2 언어를 배우는 거에 대한 얘기였어. 근데 영어권 사람들에서 특히나 뭐한대? 그 영어, 제2 언어를 배우는 거에 있어서 어려움을 호소하고요. 아, 나는 언어 배우는 능력이 없나 봐. 이런 얘기를 자주 하는 걸 볼 수가 있대요.
자, 그니까 현대 세계에서 아까 얘기했잖아. 언어적인 영향력이 있는 나라는 영국과 미국이겠지. 즉, 영국과 미국의 monolingual이니까 영어밖에 못하는 사람이겠죠. 제 그 한개국어를 단일 언어 사용자는요, 종종 불평을 한다. 뭐라고 불평을 하냐? They have no aptitude. 그들이 소질이 없다고. 외국어를 학습하는데 소질이 없다고 불평을 한대요. 위에서 얘기했던 어려워요, 재능이 없어요에 대한 얘기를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특히나 미국 사람들이요. 그래서 나 언어 잘 소질이 없나 봐 이렇게 얘기한다고. 자, 그럼 대체 얘네가 왜 그런 얘기를 하는 걸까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것은 보통 동반되거든. 이 this는 앞에서 얘기했던 얘네들이 그 불평하는 거에 대한 얘기겠지. 자, 이런 불평은 보통 동반이 되는데 뭐에 의해서 동반이 되냐? Expression of envy, 부러움의 표현에 의해서 동반이 된대요. 누굴 부러워하는 거야? 그 다개국어를 하는 유럽 사람들이요. 진짜 부러워. 난 진짜 못하는데, 나 소질 없는데 라고 얘기하는 거는 정말 여러 나라 말을 하는 이 사람이 부러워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근데 그것 플러스 때때로 아주 미묘하게요. 언어적인 우쭐거림에 의해서 동반이 된대요. 이 언어적인 우쭐거림은 뭐 하는 거냐? reflecting, 반영하고 있어요. 깊게 자리 잡은 확신을 반영하고 있는 건데요. 어떤 확신이야? 결국에 어쨌거나 그 똑똑한 다른 사람들이요. 근데 이 똑똑한 다른 사람들이 얘네들이겠지. 다개국어를 하는 유럽인들이요. 얘네들은 똑똑해. 다개국어 하니까. 근데 뭐는 못해요? 이미 영어는 알지 못하잖아. 아직 영어는 못하지만 여러 나라 말을 할 수 있는 이 똑똑한 애들은요. 결국에 뭐 하게 될 거야? Have to accommodate, 순응하게 될 거래요. 세상에 순응하게 될 건데요. 이 세상은 점점 안전해질 거다. 누구한테? 영어권자한테요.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아, 너 진짜 부럽다. 와, 어떻게 그렇게 말을 잘해? 뭐, 어디 말이야. 뭐 프랑스어도 할 수 있고 독일어도 할 수 있고 어떻게 그렇게 해? 근데 얘가 영어는 못해? 그러면은 부럽다라고 하는 말에 두 가지가 있는 거지. 첫 번째, 진짜 부러워. 두 번째, 무슨 얘기야?
결국엔
어, 그거 써먹어서 그거 해봤자 뭐해? 너 영어 못하잖아. 근데 세상은 뭐 중심으로 돌아갈 거야? 영어 중심으로 돌아갈 거야. 그러니까 너는 결국에 영어 못하니까 이 세상에 순응하게 될 거야. 라는 그런 언어적인 우쭐거림이 있다라는 거예요. 영어, 뭐야, 프랑스어랑 독일어 해봤자 영어 못 따라와. 라는 이 언어적인 우쭐거림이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표현 체크해 둘게요. 부러움의 표현도 물론 있겠지. 근데 굉장히 미묘하게 이런 언어적인 우쭐거림, 특히나 다 그런 건 아니야. 우리가 한국말 하면서 일본 애들한테 그렇게 하겠어? 안 그러지. 특히 누구? 영어권 자들이요.
자, 그러면은 이 그러한 태도는요, 물론 드러내는 거겠죠. 좀 더 뭘 드러내는 거예요? 정말 they do about aptitude, 적성에 관한 걸 드러내는 게 아니라요. 어떤 관습과 사회적인 뭐를? 우월감을 드러내는 거죠. 내가 너보다 위야 라는 dominance, 지배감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까 뭐야? 그 자기 중심적인 태도요. 자기 민족 중심적인 그 태도를 지금 얘네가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도 내용 정리할게요. 자, 다중 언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요즘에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특별한 재주로 여겨지지는 않는 이런 상황에서조차도. 근데 뭐한대? 자꾸 영어권자 애들이 언어 배우는 거 어려운데, 나 그런 능력 없는데 라는 말을 종종 언급을 한대요. 그럼 이 말을 대체 왜 하냐? 당연히 부러움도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우리 문화가 너네보다 나아. 그거 배워서 뭐해? 라는 우쭐거림도 들어있어요. 즉, 그렇기 때문에 이런 표현은요, 뭘 나타내는 거야? 정말 소질의 문제가 아니라요. 사회적인 우월감과 관습적인 그런 표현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마지막이요. 요 마지막 지문도 비슷한 얘기 저번에 한번 했었어. 예전에 뭐에 대한 얘기였냐면은 친구 죽었어 어떡해 막 이거 있었잖아, 이 지문. 그 지문의 주제가 뭐였지? 나쁜 생각은 나쁘다고 생각하니까 나쁜 거야. 이런 얘기였죠. 약간 생각하기 나름이야 에 대한 얘기였죠. 얘도 똑같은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냥 쭉 읽을게. 자, 한 신사가 내 스트레스 관리 오피스에 들어와서 나한테 말했다. 와, 나 진짜 우리 사장 완전 짜증나. 난 내가 하는 일도 싫고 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완전 안 좋아해. 아무도 내 일을 이해하지 않아. 나 진짜 열받아. 라고 와서 얘기를 했대요. 자, when I began teaching, 그래서 내가 그한테 가르치기 시작했을 때요. 뭐라고 얘기를 해줬냐면 어떻게 그 자신의 생각이 그 자신의 그 화나는 감정을 만들어내는지, 즉 생각이 감정을 만들어낸 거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가 말했어요. With all due respect 단어 했었죠. 무슨 뜻이었지?
송구스럽지만 의 뜻이었죠. Due라는 게 무엇 무엇을 받을 만한 의 뜻이에요. 그래서 존경을 너는 진짜 받을 만하거든. 근데 나 이제 약간 부정적인 얘기 할게. 이런 어조기 때문에 송구스럽지만 이런 의미였어요. 자, 송구스럽지만 칼슨 박사님, 나는 화나. 맨날 화나. 근데 나는 맨날 화나는 생각을 하는 건 아니야. 네 말이 틀렸다고 반박을 하는 거죠. 너가 화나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화가 나는 거야 라고 얘기했더니 나 맨날 화나는데 그렇다고 맨날 생각하는 건 아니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do you see, 너는 지금 보여? 그가 어디서 속고 있는지 보여? 뭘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 지금 보여? 를 묻는 거죠. 지금 그 순간까지도요. 나랑 그 칼슨 박사랑 얘기를 하고 있는 그 순간까지도요. 그는 믿고 있어요. 뭘 믿고 있어? thinking이라는 게 pondering이랑 똑같은 것을 의미한다고 믿고 있대요. 그럼 지금 이 얘기에서는 thinking과 pondering은 달라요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자, thinking은 그냥 생각하는 거고 ponder는 밑에 주석 줬는데 주석 줄만한 단어 아니에요. 이 정도 알고 있어야 돼. 심사숙고하다라는 단어지. 곰곰이 생각하는 거 약간 thinking의 조금 윗단계라고 볼 수 있겠죠. 심도 있게 생각하는 거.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던 거래요. 비록 그는 may not have dwelled를 썼는데요. 얘 지금 may have pp를 썼으니까 조동사의 과거 시제 나타내고 있는 거지. 과거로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비록 그가 그의 그 불행에 대해서 몇 시간 동안, 한 번에 몇 시간 동안 생각하지 않았을지도 모를지라도요. He was nevertheless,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던 거야. Dwell on 이라고 하면은 ponder이랑 같은 의미야. 곰곰이 생각하다. 즉, 그 문제에 대해서 몇 시간 내내 막 이렇게 생각하고 곰곰이 생각하던 건 아닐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어떻게? 여기서 잠깐, 저기서 잠깐, 이렇게. 잠깐 잠깐 생각하는 것도 지금 굉장히 영향을 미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thinking이라는 것은 뭘 얘기하고 있는 거야? A moment, 여기가 아니라 a moment here, a moment there, 잠깐 잠깐 생각하는 요걸 thinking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위에서 얘기했던 dwell on his misery for hours at a time 이거 아니고 요거는 pondering에 대한 설명이었던 거고요.
즉, 이 문장에서 ponder과 thinking은 달라라고 부연 설명을 해준 거야. 어떻게 다른지. 자, 그는 거의 모든 그의 시간을요, 생각하면서 보낸대요. 뭐에 대해서? 굉장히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요. 이 어떤 사소한 거? 그를 짜증나게 하고 열받게 만드는 굉장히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을 하면서 보낸대요. 그것은 거의 마치 뭐인 것처럼 보이냐? 개의 삶의 무언의 목표가요. 말로 하지 않았지만 개의 삶의 목표가 뭐인 것처럼 보여? 그것을 분석하는 것처럼 보인대요. 여기서 그것이 의미하는 건 라이프를 얘기하는 거예요. 얘의 삶의 목표는 마치 삶을 분석하는 것 같아. 삶을 분석해서 뭐 하고 싶어? 그의 의견을 주고 싶어 해. 뭐에 대해서요? 얼마나 어떻게 다양한 상황들이 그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지, 나를 얼마나 짜증나게 하는지를 항상 하나하나 분석해서 하나하나 의견을 다는 게 얘가 살아가는 삶의 목표인 것처럼 그렇게 보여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 하는 거야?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야. 괜히 머리 아프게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 굳이 하나하나에 분석해가지고 의미를 부여할 필요 없는데 그러고 있는 거잖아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의 부정적인 생각이요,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부정적인 감정과 그런 정서를요. 이게 이 글의 주제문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그는 심지어 몰라요, 근데. 그가 생각하고 있다는 것조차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의 생각이 그의 감정을 만들어내고 있는 건데 심지어 그걸 생각하고 있는 것조차 몰라. 그러면은 그 생각에 지배당하고 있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그렇기 때문에 빈칸에 그는 생각에 지배를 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얘기가 들어갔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정답이 5번이었던 거죠. 자기 생각의 희생자가 돼버린 거야. 왜? 생각이 지금 뭘 만들어냈으니까 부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냈고요. 너무 열받으니까 얘 어디까지 왔어? 스트레스 관리하는 거 여기까지 왔던 거잖아. 그러니까 생각의 희생자가 되었어요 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내용 간단했어요. 옆에 간단하게 정리할게. 자, 일단 처음부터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던 거죠. 어떤 한 신사의 스트레스 상담에 대한 일화였고요. 이 글을 통해서 우리한테 얘기하고자 했던 거는 생각이 분노를 만들어내는데요. 이 생각이라는 건 심사숙고하는 거에 대한 얘기는 아니야. 잠깐 잠깐 계속해서 사소한 것에 신경 쓰는 거에 대한 얘기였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생각은 계속해서 사소한 것에 신경 쓰는 거에 대한 얘기였고요.
자, 결국에 부정적인 생각이 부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냈고요. 그래서 자기가 하는 생각에 자기가 당한 거야 란 얘기로 끝나는 글이었어요.
아니, 근데 이걸 써도 되는 거야? 이런 글 써도 돼?